익스플로러 ST 라인이고 이건 시승차입니다. ST 라인 같은 경우 이렇게 그릴도 블랙이고 이렇게 레터링도 전부 다 블랙이고요. 그리고 휠도 좀 무광으로 스포티한 휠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캘리퍼도 이렇게 레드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크롬 부분들도 전부 다 블랙으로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또 스포티함이 돋보이는 게 이 ST 라인의 특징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테일 램프도 더 입체적으로 바뀌었고 레터링도 이제 다 블랙이고요. 가변 이제 배기 같은 경우에 다 예전에는 이렇게 내부에 보여지게 나오던데 현재는 다 밑으로 빼놔가지고 이렇게 좀 깔끔하게 해놨고, 그리고 이 구조 변경 안 해도 되죠. 이미 다 달려서 나오니까 그 트레일러. 그래서 뭐 구조 변경 할 필요 없어졌다는 거. 예전에 이제 이 점 삼이랑 삼 점 영 두 가지 나왔는데 현재는 이 점 삼 이 점 삼으로만 나오고 있습니다. 실내 디자인도 이렇게 싹 바뀌었고, 예. ST 라인 같은 경우에는 가죽에 이렇게 좀 알칸타라 느낌이 나는 뭐 이런 스포티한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. 패브릭인가 아무튼간에. 그리고 이렇게 디스플레이 디자인도 싹 바뀌었고, 예, 굉장히 또 멋있어졌죠. 그리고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이라든가 이 인터페이스 화면도 굉장히 또 넓어졌고요. 기존에는 뭐 카메라 화질이 많이 안 좋았었는데 카메라 화질이 많이 좋아졌어요. 이런 것도 좀 익스플로러 모델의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뭐 내리막길 주행 제어, 뭐 시트 조절, 발렛 모드 뭐 이렇게 다 제어 세팅하실 수가 있고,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뭐 자동 주차 버튼, 자동 주차 버튼, idle stop and go, 센터 콘솔에 이런 수납 공간이라든가 이쪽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고요. 예전과 부분 변경 되기 전에는 이제 플래티넘의 육 인승 모델이었는데 이 점 삼 ST 라인이 육 인승 모델이 됐습니다. 이게 ST 라인 육 인승 모델이죠. 그래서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이고 이 ST 라인은 육 인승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시트 컬러도 딱 한 가지만 고정으로 나오고요. 플래티넘도 한 가지로 고정이, 고정으로 나와요. 예전에 뭐 샌드스톤이랑 같이 나왔지만은 이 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온도 조절도 적용이 되고요. B필러 송풍구, 뭐 삼 열 같은 경우에는 또 제끼면 바로 넘어가기 편안하고요. 아니면은 중간으로 넘어가도 되고 그렇습니다. 이 이 점 삼 같은 경우에도 재고 별로 없어갖고 있는 거 좀 바로 하신 게 낫고, 어차피 이십오 년식 모델이기도 하고 금액도 많이 내려갔고, 그래서 재고 있을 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없을 때는 진짜 없습니다. ST 라인 아니 뭐든 간에.